아허, 씨. 무슨 수로 이겨 이걸. 아, 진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아, 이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다 불리야. 아니 씨. 와, 진짜. 아니 이거 진짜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? 어, 진짜 씨. 와, 이게 가능한가? 아니 저게 저럴 수가 있나? 야, 저게 저럴 수가 있나? 와, 씨. 왜 그 뭐야? 왜 내미는 것마다 다 이득이지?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? 왜 피하기만 해야 되는데 이걸 피할 수도 없지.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아이 진짜. 안녕하세요. 와, 이것도 안 되네. 하... 와, 개사기 진짜 씨. 아, 참. 아니 씨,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. 와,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. 진짜 이거 너무해. 아, 답이 안 나와 답이.
할 수 있는 게 없어. 대체 뭘 해야 되는 거야 이거? 아니 캐릭을 어떻게 저렇게 말도 안 되게 만들었지? 아 진짜 이게 참. 이겼다.